멤버분들에게 한 말씀을 드릴게요. 기법인데 일종의 <laughs> 턴이 왜 기법 이제 이런 방송을 전에 안 했나 하면 턴이 이걸 기법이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 했는 건데, 먼저 결론 하나를 이야기하면 분할 매수를 잘하면 기다림의 시간이 짧아져. <laughs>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잖아. 이 종목 나는 매수해놓고 기다린다 이 지랄을 하는데 그런 개소리가 어딨노? 뭐하러 기다리노? 또는 기다리는 시간을 짧게 하는 게 주식이 좋지. 기다리는 거는 고통스럽지. 페인이 온단 말이다. 알겠나? 분할 매수라는 거는 매수할 때와 기다릴 때를 잘 알아야 돼. 오히려 매수할 때 기다려야 돼. 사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 주식은 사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고. 그건 미친 짓이야. <laughs> 이익을 나고 기다리는 거지. 자, 바로 주식이라는 거는 이익을 나고 기다리는 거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내 수익권에 도달하기가 뭐 그건 물려 있는 거고, 이익을 나고 기다리는 거야. 그게 주식이단 말이지. 차원을 바꿔라. 이 종목을 사놓고 있으면 언젠가는 10배 올라, 그런 <laughs> 개소리. 여러분들이 물려 있는데 그 종목이 언젠가 올라갈 거야. 그것도 개소리. 그런 거는 의미 없는 이야기고, 턴의 기다림이라는 거는 이익을 내놓고 이익을 더 째려고 기다리는 경우들이 있어. 그런 기다림을 잘 하려면 분할 매수를 잘해야 돼. 분할 매수를 잘하면 기다리는 시간이 짧아지고, 1번 이익을 내고 기다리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어. 이게 좋은 거 아이가? 즐겁잖아. 즐거움의 시간이 많고 이런 페인의 시간이 적어지겠지. 이게 적어지고 즐거운 시간이 많아지는 거야. 그래 분할 매수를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매수할 때를 알아야 되고 기다릴 때를 알아야 돼. 이 기다림을 잘해야 돼. <clears throat> 근데 이거는 심리적으로 되는 게 아니고 기법을 배우는 것들이 좋아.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턴한테가 배우는 거는 말하는 건 아니고, 실력이 좋으면 내가 그 뭐 호텔 신라에서도 안 그렇더나 62,000원에서 그 무너지니까 안 사잖아. 그리고 6만원을 위협하니까 안 사잖아. 이거 기다렸는 거야. 뭐 기다리는데 문제 될 게 있나? 도대체 왜 못 기다리는데? <laughs> 수백 개 종목을 보면서 기다리는 거라 타이밍이 아니니까 굳이 살 필요가 없잖아. 그 다시 이거 62,000원 회복하면 오늘 주가는 내가 모르겠어. <laughs> 나도 물려 있으니까. 좁게 물려 있는 거지. 이렇게 하면 여도 안 사고 여도 안 샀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안 사는 거에 대한 것들을 잘 이해를 해야 돼. 그게 분할 매수에서 핵심적인 요인들에 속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62,000원, 6만원 하는 거는 지금 알아낼 수 없거든. 물론 알아내는 분도 있겠지만은 그 턴이 다 이야기해 주잖아. 굳이 이때 살 필요가 없지. 이까지 됩니까?
그래서 분할 매수 때 기다리는 걸 잘하면 페인의 기다림이 줄어든다 하는 걸 이해를 잘 하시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번에 호텔신라에서 턴이 62,000원, 그것도 마찬가지야. LG전자에서도 97,000원 무너지니까 관망하잖아. 95,000원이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에 따라서 또 관망하잖아. 물론 올랐으면 좀 사면 돼. 근데 무너지잖아. 그럼 굳이 안 사도 돼. 그럼 기다리는 거지. 그 양이, 매수하는 양이 줄어드는 거야, 기다리면. 그래서 턴이 거기 숏 동영상들에서 자꾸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그 기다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기다리지를 왜 못하냐고, 그 가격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그런 거야. 그 62,000원, 6만 이런 개념이 없으니 그냥 막 질러 보는 거야. 어제 한 구독자분도 65,000원에서 호텔 신라를 그분 샀는 게 한 2천, 이제 400주를 샀다 카이. 그렇지, 한 2,500만원, 3,000만원 가까이 샀는데 우약고 이거라 물렸는 거지. 그 지금 6만원대까지 왔잖아. 그리고 거의 뭐 10% 정도 마이너스 났지. 우약고 하는 게 그걸 내가 왜 알겠어요? <laughs> 그걸 내가 왜 알겠어요? 왜 그러니까요. 그분이 2억이 돈이 더 있는지 그런 걸 전혀 말 안 하고 있고, 기분의 기법이 뭔지 턴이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없어. 그럼 그분의 논지는 다시 이거라. 65,000원에 회복하냐 안 하냐 이 논점이 돼버리지. 왜 그렇게 하면 물려있는 이 고통의 페인의 기다림인 거라. 어? 페인의 기다림에 들어가면 하수야. <laughs> 이 기다리는 시간이 많으면 본인의 계좌를 열어놓고 나는 페인의 기다림을 하고 있느냐, 매수에서 기다림을 하고 있느냐, 이걸 잘 구별을 해. 페인의 기다림을 많이 하는 분들은 하수라 하는 거라. 그걸 많이 하면 안 돼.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유튜버들이 하기 좋은 말이 뭐겠노? 기다려라. 그럼 언젠가 올라갈까? 이런 개소리를 하게 수밖에 없어. 그 말 또 틀린 말은 아니신데, 삼성전자 언젠가 7만원 뚫렸는데 안 카다. 이런 걸 자꾸 묻는 거지. 이게 내가 봐서는 굉장히 조잡하고 유치한 질문이 자꾸 일어나. 왜 그런가 하면 이미 전제를 페인의 기다림을 만들어 놓고 묻는 거야. 그러니까 있잖아. 턴의 구독자분들은 페인의 기다림을, 알지? 멤버십 분들은 페인의 기다림을 만들어 놓고 질문하지 마라. <laughs> 질문을 그래가는 안 돼. 아니면 어디서 돈을 구해와. 1,000만 원 물리스마 한 3천만 원 구해와. 그러고 나서 턴하고 이야기하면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냐고. 있다. <laughs> 뭐 그 정도는 되면 좋겠지. 자, 각설 안 해볼게요. 그 뭐고, 분할 매수에, 그러니까 기다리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지.
두 가지. 수익을 내놓고 기다리는 게 있고, 에? 두 번째는 뭐라 카노? Pain의 기다림이 있다고. 물려가 기다리는 거지. 언젠가는 10배 갈까 이지랄 하면서. <laughs> 미친 소리. 그건 주식이 아니야. 수익을 내놓고 기다리는 수 있어. 안 팔면 된다는 게 얼마나 즐겁노. 를 위해서는 분할 매수할 때 매수, 사실은 매수 비율과도 관계 있는데 그 이야기는 안 할게. 그럼 되게 복잡해져. 기법을 알아야 되거든. 그럼 턴한테 배워야 되겠지. <laughs> 좋겠지. <laughs> 그런데 매수할 때 기다리는 영역을 잘해야 돼. 기다림의 range가 있어. Wait range를 잘 설정을 하시라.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핵심 이거야. 이거를 많이 할수록 pain의 기다림의 기간은 짧아지고, 이거를 잘할수록 수익의 기다림이 길어지는 거야. 그래서 wait range에 대해서 항상 설정을 해라. 내가 사고 싶은 영역 그런 거 하지 말고 나는 이 가격대에서는 기다릴 거야. 그런 거를 잘 정리를 하시라. 이것도 멘탈로 되냐고. 되지. 턴이 다, 그리고 또 턴의 이 신호들을 잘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이 가격 무너지면 사지 마라 안 카나. 그 wait 하라고. 그러면은 pain의 range가 줄어들 거라 하는 거라. 그 기다림을 잘 하시라. 이게 다른 말로 보면 뭔지 아나? 현금을 가지고 있어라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른 말로. 근데 이래 말하면 또 잔소리 하는 거 있잖아. 이건 잔소리가 아니야. 기법이야, 일종의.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기법. Wait range를 정해라. 모든 종목에서. 예를 하나 들어볼까. 호텔신라에 내 비밀을 지금 얼마 하노? 얼마 몰라. 하여튼 6만, 잠깐만. Wait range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게. 61,000원 하네 지금. 자, 그러면 이게 얼마 가고 뭐 내려가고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잘 들어봐. 62,000원에서 6만원까지는 wait range가 턴은 일어나는 거야. 그 62,000원 팍 무너뜨리고 내려오면 안 사. 굳이 살 필요가 뭐 있겠노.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왔다 갔다 거리면은 살 수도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걸 무너뜨리면서 바로 여기까지 왔거든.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설정한 6만원이 발생했기 때문에 wait range가 또 발생했는 거야. 그래 안 사는 거지. 뭐 굳이 뭐로 사노. 이 가격이 되면 나는 살 거야. 그게 제일 큰 개소리 속하는 거야. 주식이 뭐 인생이 내 맘대로 되나. <laughs> 세상이 내 끼가. 그런 소리를 하면 안 돼. 그건 찍기가 되거든. 여기서 다시 봐야 돼. 그리고 어제는 계속 위협을 했단 말이다. 그래서 62,000원에서 wait range가 하나 발생하고 6만원에서 또 wait range가 하나 발생했는 거야.
여러분들은 이걸 잘 모르잖아. 6만원, 6만 2천원을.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턴이 말하는 거라. 급격히 무너지면 사지 마시라. 그게 wait range야. Wait range 1번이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기술이 1번이 되는 거야. 뭐 알아듣겠습니까? 매수를 하지 말라고. 됐습니까? 그래서 급격히 무너지면 매수하지 말라는 거는 턴이 여러분들한테 할 수 없이 드리는 말이에요. 턴 같은 경우는 급격히 무너져도 매수할 때도 많아. 왜 그러면 wait range를 자꾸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삼성전자는 7만원, 7만 3천원대에서 wait range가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고 턴은 그래. 근데 여러분들은 이래 하면 되겠지. Wait range를 다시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7만 9천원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wait range야. 고점이라 했잖아. 턴이 그 신호를 주면 한 7만 7천원이나 7만 한 8천원, 아니 7만 7천원이나 7만 5천원까지 wait range를 한 가져보는 거야. 여기서 안 사는 거지. 고점일 때 wait range를 가져라는 거지. 자, 쉽지? 고점 신호가 들어오면 wait range를 가지는 게 좋아. 또 2670에서 코스피 내가 wait range 이야기를 고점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2600이나 뭐 아니면 2550이나 이 사이에서 wait range를 가져라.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고점에서 wait range를 가지면 돼. 그리고 뭐 이쪽에서 디테일한 wait range는 차 아프고 말이다. 그래서 고점에서는 아 이거 그것을 막 마음이 불안하지 말고 wait range를 가져라. 그래서 wait range의 영역들은 실력이 좋아지면 곳곳에서 존재하는데 그 wait range들을 많이 가질 능력이 있을수록 pain의 wait보다는 수익을 내는 wait의 시간이 길어지고 잔고는 계속 불어. 알겠습니까? 그래서 매수할 때 wait range에 대해서 잘 생각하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면 고점에서 삼성전자 wait range가 뭔지 또 하나 해줄까? 8만 전자다 하고 뉴스 나오면 wait range를 해야 돼. <laughs> 코스피 4천 간다 하면 wait range인 거라. 이해됐나? 그래서 흔들리면 안 돼. 그런 정도로 이제 여러분들은 자꾸 하시면 되겠지. 말이 좀 길어졌다. 그자? 왜 말이 길어졌나 하니까 이 기법과 관련이 되어 놓으니까 내가 설명이 굉장히 곤란해. 이상한 말, 또 뭐 알아듣는 말하면 안 되잖아. 근데 오늘 이야기 핵심은 두 가지야. 어찌됐든 간에 매수할 때 wait range를 잘 가질 거나 혹은 하면은 wait range가 존재한다니까 막 사면 안 돼. 5일선 타고 내려올 때 wait range야. <laughs> 이제 말되네. 그때는 사면 안 돼. 이런 wait range를 잘 할수록 여러분들은 pain의 wait period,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기간들이 많이 줄어들어. 다 물리놓고 이건 나중에 뭐 얼마 갈 거야 이런 거는 그거는 기도의 무슨 종교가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wait range를 잘 가질수록 5일선 밑으로 타고 내려가면 안 사면 돼. 그게 wait range야. 아주 쉽네. 되나?
이제 5일선을 아니까 그 말을 드리는 거야. 그래 하면은 pain의 wait 시간이 짧아지고 수익의 wait 시간이 길어질 거라 하는 거를 말씀을 꼭 드려봐. 그래서 여러분들은 터닉 멤버십 분들은 wait range에 대한 개념들을 꼭 가져라. 주식을 안 사는 시간을 잘 가져라. 어디서 사냐 그런 거 말고, 어디서 사는지는 다른 문제고, 어디서 사고 말고 그런 거 말고 기다림을 잘 하시라. 그래야 수익에서도 즐거움의 기다림을 할 수 있다. delightful한 그 뭐냐 <laughs> 기쁨에 찬 그런 그 wait를 많이 하고, 터니 구독자들은 기다림에 찬 wait를 많이 하는 시간이 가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러시라고 내가 말했다 그랬죠. 그래서 오늘 딴 거 잘 모르겠거든. 나는 어디서 wait range를 정하지라는 것들을 자꾸 생각을 해. 알았습니까? Wait range가 중요해. 참고해. 끝.